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먼저 어, 남겨놨던 어, 두릅을 채취하러 왔습니다. 어, 혹시 누가 따, 따가지 않았으면은 어, 오늘쯤이면 어, 꽤 자랐을 거라 생각돼요. 그래서 어, 오늘이 지나면은 아마 또 아, 없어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와봤는데 어, 이쪽으로 사람 발자국이 많이 있어요. 어, 벌써 누가 와서 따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부터 천천히 또 한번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여기도 어, 도랑이 있는데 아, 물이 맑으네요. 아, 예. 천천히 한번 두릅을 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어, 큰 나무들이 있지만은 이 아래쪽에 보면은 이렇게 작은 나무들이 많이 있죠. 작은 나무들이 많이 있는데 어, 이런 곳에서 두릅이, 두릅나무도 많이 나와요. 어, 그렇고 어, 큰 나무가 많이 많이 있는데 아래에 이런 작은 나무들이 없다 그러면은 어, 그런 곳에는 두릅나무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두릅을 찾으러 다니시려면은 이렇게 사람 키 정도 되는 나무들이 많이 있는 곳들 있죠. 어, 이런 곳에 다니시면은 어, 두릅을 쉽게 만날 수가 있어요. 아, 천천히 한번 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발 늦었네요. 벌써 왔다 갔어요. 다 따갔습니다, 다. 와, 이거 보니까 따간 지 한 이틀 정도 된 것 같아요. 어제나 그저께 왔다 간 것 같은데, 야, 작은 것들도 다 따갔습니다. 먼저 남겨놓고 갔던 거, 아, 다 따갔네요. 이야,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 작은 것들 하, 다 따가고 이제 올라오는 것들만 남겨놨네요. 하, 뭐 누구든지 따다가 맛있게 먹으면 좋죠 뭐. 아, 그래도 좀 아쉽긴 하네요. 아, 이쪽으로 먼저 많이 있던 곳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저 위에도 두릅나무가 있는데 저기는 이제 올라오고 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먼저 남겨놓고 갔던 것들 다 따가고 이제 올라오는 것들, 작은 것들만 남겨놨어요. 이렇게 여기도 보면은 와, 이런 것들만 남겨놨네요. 아, 요런 거는 좀 먹을만 하겠네요. 아, 조금이라도 먹을 것만 조금 채취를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대단하다. 혹시 제 동영상 보고서 여기 오신 건 아니겠죠? <laughs> 네. 저도 왔으니까 한 끼 먹을 것만 좀 채취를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도 보면은 두릅나무가 다, 여긴 다 두릅나무인데 그 남겨놨던 거는 싹, 싹을 따갔어요. 와, 대단하네, 대단해. 하나도 없습니다. 아, 요런 것도, 요거는 좀 그래도 한 입 먹을, 먹을만 하겠습니다. 음, 작은 것들이라도. 아, 음, 지금 여기도 있고요.
음, 이런 데도 보면은, 어, 이런 거, 어, 따가고, <clears throat> 어, 먼저 <clears throat> 봤던 자리는 다 따가고, 어, 하나도 안 남겨놨어요. 그래서 지금 다른 곳을, 어, 천천히 이동하면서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야, 지금 뭐 전국적으로, 어, 두릅이나 이런 거 나올 철이 되면은, 어, 많은 분들이 산에 다니시기 때문에 여기도 두릅나무가 몇 개 있는데 여기는 이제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좀 아직, 아직도 이르긴 한데 그 작은 것들까지 다 따가 버렸네요. 아, 다른 곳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뿌리 쪽도, 어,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이렇게, 어, 떡지, 떡이 이렇게 노란 빛으로 해서 이렇게, 어, 똑똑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어, 요런 거, 요런 소나무 보시면은 복령이 나오니까, 어, 잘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위에 보시면은 이게 복령 그루거든요. 어, 지금 소나무가, 아, 복령 그루가 됐는데, 어, 이런 아래, 아래쪽에, 어, 복령이 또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번, 어, 파보고 있어요. 아, 이런 데는 원래 복령 그, 아, 꼬챙이 가지고 쓰셔야 되지만은 지금 꼬챙이가 없기 때문에 한번 살짝 파보고 있습니다. 혹시나 복령이 있는지 보려고, 아, 살짝 파보고 있어요.
예, 이게 복령 뿌리들인데, 아, 복령이 생긴 게 안 보이네요. 우와, 우와, 복령 찾았습니다. 이야, 이야, 복령이 이렇게 나오네요. 여기 보시면 하얗게 보이죠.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뿌리들을 찾아가면은, 어, 이렇게 복령이 나와 있는데, 지금 뭐 완전하게 백 퍼센트 복령이 생긴 건 아니에요. 아, 여기 한번 주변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어, 아, 끊어졌다. 와, 이거 보십시오. 와, 예, 한번 볼까요? 지금 아까 그 뿌리에, 뿌리 찾아오니까 이렇게 복령들이 생겨 있는데, 우와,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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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령, 우와, 와, 큽니다. 커요. 지금 여기를 보시면은, 우와, 이렇게 나오죠. 야, 복령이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와, 아, 여기 보시면, 예, 뿌리가, 어, 뒤로는 죽어, 죽어 있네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아, 복령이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들, 어, 복령 혹시 캐보신 분 계시, 계시, 많이 계시겠지만, 복령이, 어, 이렇게 나무 뿌리가 있으면, 어, 이렇게 내, 뿌리, 뿌리에서 내려오면서 복령이 생깁니다. 그래서 복령이 있는 곳에는 많이 있어요. 혹시 이 아래쪽에도 있나? 더 생겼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뿌리들 있죠. 이것도 뿌리를 계속 쫓아가다 보면은, 아, 거기에 복령이, 아, 보입니다. 아, 따가, 아, 따가, 아, 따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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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아, 아, 지금 복령을 하나 캤는데, 아, 오늘 두릅산에 왔다가 이거, 아, 복령을 이렇게 찾았네요. 한번 여기 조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이렇게 뿌리들이 나오는데, 뿌리들이 나오고 있어요. 아, 소나무 뿌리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주변을 잘 찾아봐야 됩니다. 아, 아, 깨끗이 정리해 놓고, 아, 여기는 아, 나중에 다시 한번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오늘 캔 복령입니다. 아, 완전히 노가다를 했습니다. 아, 지금 요거하고 요게, 아, 두 개인데, 아, 보시죠. 아, 이거는 꽤 큽니다. 나중에 꼬챙이 가지고 와서 여기서 다시 한번, 어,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 복령이 생기는 나무 보시, 보여드리면은, 아, 나무가 이렇게 생겼어요. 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복령이 나오는 나무 그루가, 소나무 그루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떡처럼 이렇게 뚝, 아, 이렇게 뚝뚝뚝뚝 사각으로 되어 있죠. 아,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아, 요, 이런 복령이 생기는 그루가 이런 거 말고 그냥 막 이렇게 썩어서 생겨 있는 것도 있는데, 요 옆에 보시면은, 아, 아, 이렇게 벽돌처럼, 아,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또 각이 생겨 있어요. 그러면 이런, 이런, 이런 거는 복령이 나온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런 걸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아, 이렇게, 아, 이렇게 보시면은 복령그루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나무들은 꼭, 어, 복령 캐실 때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어, 나중에 와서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고요. 아, 네, 요거는 가지고 내려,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곳으로 가서 두릅이 있는지 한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까, 어, 복령 캐고, 어, 지금, 지금 다른 곳으로 왔어요. 어, 먼저 봤던 거는, 아, 누가 다 따가고 그랬기 때문에, 아, 지금, 아, 가까운 곳으로 해서 잠깐 나와 봤습니다. 또 옮-, 자리를 옮겨서 다른 곳으로 왔어요. 아, 그래서 지금부터 천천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다른 곳으로 왔는데, 아, 여기도 두릅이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조그맣게 올라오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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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너무 빨리 왔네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아, 여기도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경기도 쪽 아직 조금 이르네요. 아, 아, 이제 올라오고 있어요. 아, 지금, 어, 대부분이, 어, 빠른 곳은 조금 나왔는데, 어, 아, 평균적으로 보면은 아직 조금 일러요. 어, 이런 데도 보면은 이제, 아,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데, 아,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 음. 여기도 보면은 이제 올라오고 있죠. 하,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두릅나무가 많이 있는데 이쪽도, 아, 다 이제 올라오고 있어요. 자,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거 한 사, 오 일 정도 있어야 돼요. 어느 정도 자라려면 사, 오 일 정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하, 오늘은 꽝이네요, 꽝. 아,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아, 아이 참 진짜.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도 여기도 동굴이 하나 있어요. 아, 이렇게 아, 동굴이 있습니다. 여기도. 아, 이게 여기가 무슨 굴일까? 누가 금을 캤던 걸까요? 보시면 <coughs> 한번 불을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데 보면은 여기 보시면 아, 이런데 좀 동굴이 있긴 한데 아, 속에 금덩어리는 안 들어있어요. 여기도 어쨌든 저런, 저런 틈은 자연적으로 생긴 거겠죠. 아, 그래서 아, 이게 금 아니야 이거? <laughs> 아, 금가루 아닌가요? 아, 뭐가 반짝반짝 하긴 하는데, 아, 참. 아, 이런데 대단하네요, 대단해. 아, 안에도 보면은 아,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가 엄청 깊더라고요. 안에도 보면은 저렇게 안에까지 돼 있습니다. 여기가 뭐를 했던 건가 모르겠어요. 여기서 아마 분명히 금강, 금강이나 금, 금이나 이런 거 캤을 것 같은데 일부러 이렇게 뚫을, 뚫을 수는 없는 거죠, 그죠? 야, 아, 어쨌든 <clears throat> 오늘 뭐 두릅 산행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아, 두릅 산행은 마쳐야 될 것 같고요. 어, 뭐 아직까지 조금 이르네요. 어, 먼저 남겨놨던 건 누가 다 채취를 해갖고, 아, 오늘 채취한 거는 아, 한 끼 먹을 정도도 안 되네요. 조금만 몇 개 채취했는데, 어, 그리고 여러분 아까 그 보셨듯이 복령, 어, 복령 채취한 거, 아, 그거, 아, 나중에 한번 탐침봉 가지고 와서, 어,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탐침봉으로 혹시 이거, 아, 또 복령이 나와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아, 특별히 금은 없, 금괴는 안 보이네요. <laughs> 여러분들 앞으로, 어, 제가 또 산행하면서, 아, 여러분들한테 정말, 아, 좋은 영상 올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은, 아, 여기가 기, 어, 이 깊이가 한 삼십 미터, 삼십 미터는 되는 것 같아요. 동굴 깊이가. 아, 앞으로 또, 아, 산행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영상 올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어, 또 알림까지, 아, 알림까지 눌러주시면은, 어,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영상들 많이 올라갈 겁니다.
아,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